이런 게 잡기가 힘, 힘들어. 한번 멘트를 해야지.
여기는 장성에 있는 필암서원입니다.
그렇지. 오케이. 비가 그친 내성 풍력, 내성 백리 끼치면서 필암서원은 지금 완전히 폭풍우가 쏟아지고 강풍이 몰아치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오백십일 년 전 하서 김인후 선생이 이렇게 폭풍우 속에서도 오직 일편단심 인종 선생님을, 인종왕을 그리워하면서 울었던 그 하서 선생님의 눈물인가, 오늘 또 엄청난 비가 강풍과 함께 쏟아지고 있는 이곳 전라남도 장성군 필암서원에서 장성병원 김정철 행정원장과 오늘 여기 당번을 쓰고 있는 문화관광 해설사 김재선 여러분들에게 이 멋진 광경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